자, 이벤트 픽업 배너고요. 전반부 픽업 배너입니다. 리니랑 야란이 나온다 보시면 돼요. 야란 복각인데 탐험할 때 유용하죠. 여기 리넷 들어와 있습니다. 프레미네는 후반부에 있는데 리넷은 그래도 전반부에 포함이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함께 뽑아서 쓰면 되겠죠, 아무래도. 야란은 복각인데 안 해본 사람들 기준에서 좀 말씀드릴게요. 해본 사람들은 내가 뭔 얘기를 하든 그냥 뽑을 거잖아. 뽑아야 되는 캐릭이거든. 안 해본 사람들, 야란이라는 캐릭이 행추, 물행추, 오성행추, 아 잠깐만, 행추 모르겠네 뉴비들. 이 게임은 물원소를 부여를 잘하는 능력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현재까지 나온 밀어준 원소 중에서는 항상 반응의 물이 중심에 있어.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 아직 다른 원소 반응들은 차례가 안 왔기 때문에 생긴 현상일 수도 있거든. 자, 그러면 어떤 이제 반응을 짜든지 간에 물이 중심이 되는데 얘가 물 부여를 잘해. 기본적으로 자주 부여해 줄 수 있어. 언제? 본인이 나와 있지 않아도야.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 On-field랑 off-field 개념이 있어요. 나와 있는 것과 나와 있지 않는 개념. 근데 나와 있지 않는데 그를 부여를 잘한다는 건 상당히 뛰어난 능력이거든. 근데 거기에 플러스 뭐가 있냐면 데미지도 상당히 잘 나와. 나와 있지 않아도. 나와 있지 않아도 물 부여랑 데미지를 지속적으로 지원을 잘해주는 캐릭이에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뉴비분들. 그리고 이제 탐험할 때 요거 한 개만 보여드리고 끝낼게요. 원신 조금 했을 거 아니야? 뭐 하루 이틀 했을 거 아니야? 자, 요런 캐릭입니다. 자, 설명 끝. 그냥 뽑으세요. 얘는 신규 캐릭인데 사 점 영 버전 신규 캐릭인데 폰타인에 가장 먼저 나오는 오성 신규 캐릭이죠. 사실 성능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직접 나와봐야 파티 포텐셜이 어떻게 나오고 조합에서 시너지가 어떻게 나오는지 알 수 있으니까 뭐 정확한 건 나와봐야 알 수 있긴 할 겁니다. 하지만 얘가 성능이 안 좋을 리는 크게 없다 생각해. 성능이 안 좋을 리가 없을 거야. 수메르 처음 했던 캐릭이 타이날인데 님들이 한번 생각해봐봐. 요런 성능에 대한 문제를 걱정해야 되는 거는 뭐 당연히 우리도 뽑는 사람이니까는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제작사가 더 고민을 해야 돼. 이제 막 폰타인 여행 떠나기 위해서 초반부터 그런 문제를 만들 만한 캐릭을 낸다? 그러진 않을 거라 봐. 그래서 비교적 다른 캐릭에 비해서 상향 조정을 할 가능성이 높긴 해요. 그리고 메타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코코미가 마지막 버전 나왔었고 데이아가 마지막 버전 나왔었잖아. 버전 마지막에 나왔거든 거의. 그런 애들은 그렇게 나오는 이유가 다음 메타를 준비하는 단계에 있어서 그래. 그래서 당장 출시했을 때는 좀 이제 그럴지 모르겠지만 점점 빌드를 맞추는 걸 선택을 했나 봐. 그래서 초반부에 나오는 캐릭한테 그렇게 운영할 가능성은 저는 낮다고 봐요. 그냥 무난하게 갈 거라 봅니다. 그리고 그냥 깡볼 가도 뭐 지금 그 다음에 리넷인데 바람 캐릭이거든요. 얘는 이제 불원소 활 캐릭, 얘는 바람원소 한손검 캐릭인데 얘 둘이 함께 쓰겠죠 아무래도. 월드 탐험에서는 영 점 오 야란 느낌. 원소 스킬이 얘도 이동기거든. 얘들은 검증이 되는 걸 지켜보고 그 리뷰를 해드리거든요. 캐릭터 뽑고 나서 분석을 하니까 그걸 보고 뽑아도 늦지가 않아. 삼 주나 기간이 있습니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고, 얘는요 바로 뽑아. 얘는 영끌하세요.
다음이 종려랑 탈탈인데, 타르탈리아는 워낙 성능이 좋은 캐릭이야. 애초에 얘 성이 류씨거든. 류탈탈이라 그래가지고 류의 아들이야. 타랑카베 한 개면은 거진 조합이 다 끝나. 이제 문제는 향카베를 얘한테 줘야 된다는 거야. 근데 향카베를 얘한테 줄 가치가 충분히 있어. 그만큼 조합을 딱 맞춰줘도 제대로 뽑아내는 캐릭입니다. 그러니까 하물며 얘가 특징이 뭐냐면은 타랑카베 조합이 나오고 난 시점 후부터입니다. 그 이 년 동안이네. 이 년 동안 타랑카베의 픽률 자체를 지켜보면 생기는 현상인데, 타랑카베가 잘 뛰는 무대도 있겠지만 못 뛰는 무대도 있거든 당연히. 근데 얘는 특징이 뭐냐면 못 뛰는 무대 신경 안 써. 그냥 뜀. 속성에 대한 완전 카운터를 맞지 않는 이상 본인한테 불리한 환경이 와도 그냥 뛰어요. 딜찍누죠 한마디로. 그게 가능한 캐릭입니다. 이게 지금 저번에도 내가 타랑카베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했다라고 해석하시는 분이 한 명 있더라고요. 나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이 캐릭 자체가 되려 그만큼 좋은 캐릭이란 뜻이야. 하지만 문제는 역시 조작 난이도라 하면은 얘가 경직 저항이 없는 문제가 좀 있습니다. 앞으로 몬스터가 얼마나 매서질지 모르겠지만 가면 갈수록 더 심해질 수도 있어요. 그런 경직 저항이 없어서 사이클 운영에 방해받았을 때 완전 사이클이 이상해지는 점과 다른 캐릭 향카베의 의존성과 걔들 세팅 난이도가 문제가 없다면은 최고의 조합입니다. 활 캐릭인데 근접 전투를 합니다. 물원소 부여를 잘해주고요. 전투가 다수 전투전 갈수록 힘이 강해집니다. 달류 특성 때문에 개체수가 많아질수록 강해집니다. 개체수 많아질 때 문제는 몹이 퍼져 있다는 문제인데 카자 있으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종려인데 보호막이 필요하면은 얘가 그냥 최고봉이야. 어, 중간에 영수증 사태로 있어가지고 보호막이 너무 튼튼해졌어. 필요 이상으로 튼튼해진 감이 좀 있긴 한데 뭐 되려 그 문제 때문에 몬스터들이 필요 이상으로 강해진 느낌이 듭니다. 원신의 몬스터 데미지 인플레이션을 불어온 그런 캐릭이죠. 근데 뭐 여튼 그만큼 보호막이 튼튼한 캐릭이니까 단순하게 보호막 one tool, 님들이 보호막 one tool을 원한다 하면 종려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보호막 one tool 캐릭이 안 나올 거예요. 백출처럼 보호막을 저런 식으로 갱신형 넣어주면서 다른 능력들을 지어줄 거예요. 보호막 one tool 원하시면 종려입니다 역시. 그래서 종려가 그래도 그나마 대갑축의 능력을 들고 있는 점이 뭐냐면은 힐러를 쓰지 않아도 되는 조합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종려의 대갑축 장점이긴 해. 근데 그 장점이 요새 좀 퇴색되고 있어. 몹들이 너무 세서 종려 보호막도 깨질 정도의 딜이 들어오고 있어. 뭐 큰 공격은 당연히 피해야겠죠. 그래서 풀원소 조합의 시너지가 타이나리 아라이탐 조합이 되긴 하는데 뭔가 좀 입질이 잃어간 느낌이 들긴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좋은 캐릭이니까 들어오면은 가급적 뽑는 게 좋아요. 바위 원소 창 캐릭인데 보호막 one tool이다. 그 다음에 프레미네는 모르겠습니다. 얘는 아마 테스트일 겁니다. 사성에 나중에 물리를 어떻게 갈지를 한번 시도해 볼 걸 거예요. 나중에 또 결국에 얘들이 밀라 그러면은 다 싹 뒤집으면서 바꾸면서 물리 한참 또 미친듯이 치고 갈 거야. 그때를 위한 여러 가지 테스트이지 않을까. 쇄빙 초전도가 운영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지켜보고자 사성에서 컨셉 잡고 출시하는 캐릭 같습니다. 이것도 한번 나중에 나와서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픽업이 전반부에선 여러분이 반드시 뽑아야 될 캐릭은 야란, 후반부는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타랑카베를 못 만들잖아. 그러면 탈탈은 뽑지 마. 타랑카베를 만들어 쓸 수 있는 자신이 없으면은 뽑지 않는 걸 추천해. 좀 빡세거든. 카자 막 커버해주는 게 안 들어오면 좀 빡세. 범위가 좀 작아. 그게 가능하신 분들은 한번 노려보시고, 종려는 가급적 뽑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근데 아셔야 될 거는 뭔가 풀시즌부터 힘이 빠지는 걸 느꼈다. 폰타인 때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폰타인 때도 현재 진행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폰타인 때 오히려 올라올 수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아야토가 좋나요? 탈탈이가 좋나요? 조합을 쓰는 개수나 범용성을 봤을 때는 아야토야. 근데 특정 조합에 한해서 딜이 엄청나게 센 거는 타랑카베야. 다 갖다 꼬라 박는 조합이야. 내가 죽기 전에 너를 죽이겠다. 이 신규 무기는 언제 나온다? 어, 리넷이랑 함께 나와요. 전반부 픽업에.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네. 야, 전반부 픽업 나름 괜찮을지도? 리넷을 쓸 사람들 입장이기 좀 한데 약수가 들어올 거니까는 전반부 무기 픽업은 막 엄청 좋진 않아도 무난하네. 괜찮은 편에 속하네. 여기에 본인이 리넷까지 뽑는다 그러면 최고의 무기 픽업이 될 수 있겠네. 그럼 후반부 픽업에는 요게 좀 문제네. 과연 후반부 픽업 무기에 관홍이 올 것인가, 호마가 올 것인가. 호마가 오면은 진짜 좋은 픽업이야. 호마에다가 극지니까는, 극지가 그렇게 범용성까지는 엄청 뛰어난 무기는 아니야. 그냥 평범한 수준의 범용성 무기인데, 그래도 관홍 말고 호마가 오면은 나름 픽업은 괜찮아질 수 있어. 관홍 의견 존나 많네. 저번에 호마 나오지 않았냐? 관홍이었나? 아니, 호마 아니었나? 호마 나온 적 없어? 어, 진짜 없어? 내 착각인가? 호마 안 나왔었나?